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또 잘 지냈나요? 저는 유아부의 새로운 부감 유정임 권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유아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다 같이 2월 셋째 주 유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마태복음 11장 28절 찬양 드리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찬양 드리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배의 자리로 모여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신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받으시는 것을 좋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생각하면서 온 마음 다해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늘 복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건강도 주시고 지혜도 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의를 위해 열심히 달려가는 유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또 예배를 위해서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이 잘 전달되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도사님께서 이 시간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떤 말씀일까? 준비됐나요? 우리 말씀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그냥 둘 수 없구나. 우리 말씀요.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벌써 3일이나 됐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불쌍하다. 저들을 굶겨 돌려보냈다가는 가다가 도중에 쓰러질 텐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마태복음 15장 32절 말씀. 아멘. 귀는 쫑긋. 오늘 또 준비됐나요? 오늘 또 어떤 말씀일까요? 짜잔! 우와, 우리 친구들 뭐예요? 우와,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뭐가 있을까요? 우와, 맛있는 피자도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우와, 우와, 맛있는 우와 스파게티도 있고 또 뭐가 있어요? 햄버거도 있고 우와, 맛있는 닭고기도 있고 우와, 우리 친구들 뭐 좋아하나요? 우리 친구들 우와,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음식 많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해 보면요, 우리 친구들 아, 배고파. 꼬르륵 꼬르륵 너무너무 배가 고픈 사람들이 나와요. 그런데요, 먹을 것이 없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슝슝 들어가 볼까요? Let's go!
누구예요? 예수님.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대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아야 아야 하는 사람들도 고쳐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가르쳐주시고 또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전도도 하셨대요. 그죠? 그런데요, 오늘은요, 갈릴리 호수 옆에 산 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와, 예수님이다! 와, 나도 보러 갈래! 아, 나는 허리가 아파! 아, 나 다리가 아파! 예수님한테 고쳐달라 할래! 그러면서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한 사람들, 걷지 못한 사람들, 수많은 아픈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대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이렇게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면서 한 명, 한 명, 한 명 고쳐주셨대요. 보지 못하는 사람들 어떻게 됐을까? 볼 수 있게 됐대요. 듣지 못하는 사람들 어떻게 됐을까? 오, 들을 수 있게 되었대요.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말할 수 있게 되었대요. 걷지 못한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대요. 와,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그러면서요, 수많은 사람들이 너무 기뻐했대요. 하루, 이틀, 3일 동안 예수님께서는요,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런데요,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되었대요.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예요? 꼬르륵 꼬르륵 무슨 소리예요, 우리 친구들? 수많은 사람들이 배가 고파요. 힘이 없어요. 걸어갈 힘도 없어요. 왜냐하면요, 3일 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했어요. 아파서 예수님께 고침받는다고 3일 동안 있었기 때문에 배가 고파요. 먹을 것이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을 부르셨대요. 얘들아, 얘들아, 이 사람들이 3일 동안 나와 함께 있었어. 그런데 먹을 것이 없구나. 지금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너무너무 불쌍해. 혹시 가다가 쓰러질지도 몰라. 그래서 제자들이 뭐라 했을까요? 아, 예수님, 아, 예수님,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 먹을 것을 줄 수 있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돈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대요. 얘들아, 너희들에게 먹을 것이 얼마나 있느냐 하고 말씀하셨대요. 그래서 제자들이요, 예수님께 말씀드렸대요. 아, 예수님, 예수님, 여기요 보리떡 7개하고 물고기 2마리가 있어요.
그러자요, 예수님께 뭐라 말씀하셨을까요? 그 보리떡 7개와 물고기 2마리를 이렇게 받아서 하늘 향해 펼치시고 그리고 기도하셨대요. 하나님께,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드리시고요. 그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대요. 얘들아, 이제 나눠줘. 제자들은 깜짝 놀랐대요. 나눠주라고? 어? 이걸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이 먹지? 그런데요, 그 친구들, 제자들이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7개를 나눠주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대요. 주었는데 또 생겼대. 어? 신기하다. 물고기를 주었는데 또 생겼대. 어? 신기해. 보리떡을 주었는데 또 생겼어요. 와, 신기하다. 주고 주고 또 주어도 그대로 있네. 먹는 사람 즐거워해. 아, 행복해. 우와, 우리 친구들, 사람들은요, 그 물고기와 보리떡을 먹고 너무 행복했대요. 이런 놀라운 일이 있나, 그죠? 우리 친구들. 그리고요, 사람들이 모두 모두 배불리 먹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대요. 얘들아, 남은 음식은 모두 모두 거둬들이거라 하고요, 바구니에 모두 모두 모았대요. 얼마나 남았을까요? 우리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요. 7 바구니가 남았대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물고기 2마리와 그리고 보리떡 7개로 몇 명이 먹었을까요? 안 치고 있어요. 여자와 그리고 어린 아이를 빼고 4,000명. 우와, 1,000명도 아니고 2,000명도 아니고 남자 어른만 4,000명이 먹었대요. 우와, 우리 친구들, 이와 같이 예수님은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7개로 4,000명을 먹이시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셨대요. 우와, 멋진 예수님 최고! 시작! 멋진 예수님 최고! 그래요. 예수님께서는요, 아야 아야 하는 사람들 고쳐주시고 사람들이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프셔 어떻게 하셨어요? 이렇게 먹을 것도 주셨대요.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대요. 사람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또한 누굴 사랑하실까요? 누구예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그래요. 영상 예배 드리는 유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한 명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대요. 어떻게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아플 때마다 어떻게 하세요? 걱정하지 마. 내가 함께 할게. 그러시면서요, 예수님께서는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 친구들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그리고 사랑해 주신대요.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신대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셨대요. 어떻게 해요? 죽기까지. 예수님은요 우리 친구들 너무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친구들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생명까지도 예수님께서 주셨대요. 그죠? 우리 친구들, 그 예수님은요 우리 친구들 너무 사랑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 예수님의 사랑을요 늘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꼭꼭 기억하고요. 세상 무엇보다 누굴 사랑해야 될까요? 예수님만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요. 우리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지금도 우리 친구들 어렵고 힘들 때 함께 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늘 감사하는 우리 믿음의 친구 다 되세요. 우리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예수님께서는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7개로 4,000명을 먹이셨어요. 하나님, 사람들을 너무너무 불쌍히 여기시고 또한 사랑하셨어요. 하나님, 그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친구들과 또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해주세요. 어렵고 힘들 때마다 우리 친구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 또한 죽기까지 우리 친구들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꼭꼭 기억하며 늘 감사하며 또한 세상 무엇보다 예수님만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친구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